특히 초신자들 가운데 신앙생활 하면서 당면하는 여러 그 문제가 있는데 그 가운데 주일을 어떻게 지키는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주일날 무슨 일이 있는데 꼭 교회 나가야 하는가? 또 사업하는 분들은 이 주일날 가게 문을 열면 안 되는가 하는 그 질문이 생깁니다. 오늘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통해서 주일을 잘 지키는 원칙 몇 가지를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본문을 보면 안식일의 문제를 놓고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충돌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밀밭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마침 제자들이 시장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밀이 익은 것을 보고 이삭을 잘랐습니다. 이삭을 잘랐다는 말은 손으로 훑어서 비벼서 밀알을 입에 틀어 넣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어떤 문제인가 하면 이 제자들이 남의 밀밭에 손을 대었다. 이것이 문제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23장 25절 보면 당신들이 이웃 사람의 곡식밭에 들어가 이삭을 손으로 잘라서 먹는 것은 괜찮지만 이웃의 곡식에 낫을 대면 안 됩니다 했기 때문입니다. 이 허기진 사람이 남의 곡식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훑어 먹는 것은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허기지고 가난한 사람을 배려하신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다만 낫을 대는 것은 남의 곡식을 도둑질하겠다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것은 분명히 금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곡식에 낫을 대지 않고 이삭을 잘라서 그 몇 개 훑어 먹었기 때문에 성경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안식일에 했다 하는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안식일에 일하지 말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지요. 그래서 열성 율법주의자들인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는 성경에도 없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39가지를 정했습니다. 안식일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 그 중에 세 번째가 안식일 날 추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추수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항목마다 세부사항이 있어서 그러면 어떤 것이 추수하는 것이냐, 이것도 정했습니다. 예, 여러분, 밀을 추수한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추수하는 걸까요? 우리는 흔히 이거 낫을 대어서 이렇게 베는 것을 추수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밀을 추수한다는 그것을 밀알이 땅에 떨어지게 하면 추수에 해당한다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는 긴 옷을 입고 밀밭 근처를 가지 않았습니다. 지나가다가 옷깃에 밀이 스쳐서 밀알이 떨어지면 자기도 모르게 추수한 꼴이 되고 안식일법을 어긴 죄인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정도로 참 숨막히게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인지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알을 한 알도 아니고 한 이삭을 주르륵 훑어서 먹으니 그런 죄인이 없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볼 때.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옹호하시면서 다윗 왕의 고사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무엘상 21장의 사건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잘 알듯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지요. 첫 번째 왕은 사울인데 사울은 질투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년 다윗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때려눕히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다 줬을 때 온 이스라엘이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다. 그렇게 다윗을 추앙하는 것을 보고 시샘이 나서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계략을 다윗의 친구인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귀뜸해 주어서 다윗이 친구들을 데리고 급히 도망을 갑니다. 그러다가 대제사장 아비아달을 찾아가게 됩니다. 도망 중에 허기가 진 다윗 일행이 이 대제사장에게 먹을 것을 구합니다. 그런데 먹을 것, 줄 것이 당장 마련할 수가 없게 되자 대제사장은 마침 제단 앞에 놓인 진설병이라는 빵을 줍니다. 진설병은 매일 아침 주님의 전 앞에 이렇게 쌓아놓는 제사빵입니다. 이에 대해서 마가복음 오늘 말씀 25절 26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릴 때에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를 너희는 읽지 못하였느냐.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밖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빵을 먹고 그 일행에게도 주지 않느냐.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단빵은 제사장들만 먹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레위기 24장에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빵을 다윗과 다윗을 좇는 사람들도 먹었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한 번도 다윗을 나무라신 적도 없고 대제사장을 나무라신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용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인용하시면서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 계명을 주신 것은 우리 사람을 위해 주신 것이지 사람을 정죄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일을 잘 지키는 첫 번째 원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뭘까요? 그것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생겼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주일은 나를 위해서 생겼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이 누구를 위해서 생겼다고요? 나를 위해서 생긴 것이 주일이에요. 우리 가운데 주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고, 또 내 시간을 들이고 힘든 가운데 피곤한 가운데 희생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 교회 나오는 것을 하나님께 선심 쓰는 것인 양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목사를 위해서, 그래도 목사님 힘내시라고 내가 주일날 이렇게 아프지만 힘겹게 나왔습니다. 또 부모를 위해서 안 나가면 우리 부모님 속상해하니까 부모를 위해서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따르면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안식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떤 상태일 때 가장 피곤하며 또 어떤 상태일 때 가장 건강한가를 너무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려고 안식일 하루를 쉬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일주일 가운데 하루는 쉬어야만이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도록 우리를 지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셨는데 이 생명이 풍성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하루는 분별해서 안식하고 쉬는 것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만일 일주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나는 사람이 아니몬이다, 나는 곤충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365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는 것은 곤충입니다. 개미가 그렇게 합니다. 사람이 일만 하면 성공할 것 같지만 여러분 반대예요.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요. 정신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일 중독에 빠지고 성공 중독에 빠져서 사람이 아주 메말라집니다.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 돼요. 부모 자녀와의 관계, 또 부부 관계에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왜? 대화할 시간이 없으니까요. 틀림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주일에 안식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이 오면 하나님께 선심 쓰듯이 마치 내 시간 희생하듯이 억울한 마음으로 주일을 지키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주신 은혜로운 시간이구나, 그렇게 알고 주일을 분별해서 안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알아야 할 것은 이 안식은 예수님께로부터만 온다는 것입니다. 27절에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생긴 것이 아니다 말씀하신 다음에 28절에 그러므로 인자는 또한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하셨습니다. 받아겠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다. 여러분, 이 말씀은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선포입니다. 안식일을 누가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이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하셨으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안식은 예수님으로부터만 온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어떻게 쉬십니까? 쉼을 어디서 취합니까? 물으면 영화관에서 좀 쉰다는 분도 있고, 캠핑장에서 쉽니다. 또 골프장에서 쉽니다. 맛있는 음식점에서 쉽니다. 또 여행 가서 쉽니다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의 기분을 전환시키는 좋은 것이에요. 맛난 것도 먹고요, 영화도 보고 여행도 하고 캠핑도 하고 골프도 치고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실 때는 그 안식은 이런 것으로는 결코 맛볼 수 없는 안식이고 오로지 예수님으로부터만 오는 것이 참된 안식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안식이 필요합니까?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왜 쉬러 가요? 쌓인 것 풀려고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일이 대표적으로 여행인데, 아무리 좋은 데를 가도 여행해 보신 분들은 압니다. 한 사흘 지나면 집 생각이 나요. 아유, 집보다 편한 데가 없구나. 특히 몇몇 짝을 지어서 여행 아주 스케줄 잘 짜는 사람하고 같이 갔다면은 정말 피곤해 죽을 지경이 됩니다. 이분 새벽부터 4시부터 깨워가지고 밤 10시까지 여기를 꼭 가봐야 된다 돌아다니면서 맛집도 쫓아다니느라고 오히려 그렇게 돌아다니면 하루가 피곤하고 그 일이 2, 3일 지속된다고 봐요. 여러분, 얼마나 피곤한지 모릅니다. 맛있는 음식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술도 그렇습니다. 음식도 많이 먹으면 탈이 나고요. 그리고 술은 특별히 마시면 덕보다 실이 많습니다. 스트레스 더 쌓이는 일들이 술자리에서 일어나요. 술자리에서 감정이 상해서 소리소리 지르고요. 할 말 안 할 말 다 하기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고 하는 일들. 여러분, 사실 또 그래서 사실 스트레스 어디서 옵니까? 육체적으로 일해서 스트레스 오는 게 아닙니다. 정신적인 것에서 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칠 줄 모릅니다. 반대로 뭔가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자도 자도 피곤해요. 육신의 쉼을 아무리 줘도 마음의 문제, 정신적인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은 쉼이 없어요.
그런데 이 정신적인 피로를 무엇이 해결해 줍니까? 술도 아니잖아요. 음식도 아니잖아요. 여행도 아니잖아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곧 안식은 예수님에게서만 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삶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는 이유가 뭡니까? 장래에 대한 염려가 아닙니까? 내일, 또 내년, 또 1년, 10년 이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이런 근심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염려를 어떻게 풉니까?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을 해서 나의 모든 일을 주님 손에 맡겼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염려를 다 내게 맡겨라. 내가 너를 권고함이니라. 내 인생 내가 책임진다. 그렇게 염려를 물리쳐 주십니다. 그래서 지혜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모든 피곤과 스트레스 해방시켜 주십니다. 제가 새롭게 일을 하는데요. 얼마나 부담이 되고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길치인 저에게 한동 전체를 뺑뺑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을 방역하라고 하는데 막막하고 부담되고 힘이 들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잠도 안 오고 설사도 막 하고. 그런데요, 그때마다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저 길치인 거 아시잖아요. 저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일을 해야 사람이 건강해지는데 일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게 기도하면 스르르 곧 잠을 다시 자게 되고, 참 희한하게도 그 길들을 찾아가게 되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겠다, 그런 계획이 세워지게 되고, 기도하니까 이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 스트레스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또 사람들이 피곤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대인관계의 갈등 아닙니까? 내가 받은 상처나 내 마음의 분노, 이것 때문에 삶이 힘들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술 마신다고 해결되나요? 여행 간다고 해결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알 때 용서해서 해결되고요. 또 용서받아서 해결받게 되고 치유받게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예수님 안에서 오는 참된 안식에 특별히 어떻게 얻게 되는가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이 주일 예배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지금 우리 모인 자리에는 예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혼자 성경 읽고 묵상하고 은혜 받을 수도 있지만 이 예수님의 임재, 성령 하나님의 임재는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 가장 충만하게 이루어집니다. 어떤 때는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고, 어떤 때는 찬양을 들으면서 은혜 받고, 어떤 때는 찬양하면서 은혜 받고, 어떤 때는 공중 기도하면서 눈물이 흐르는 은혜를 받고, 또 어떤 때는 다른 사람의 그 간증을 들으면서 은혜 받고 마음의 깨달음과 쉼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를 한번 빼먹으면 한 주간을 망치는 것과 같아요. 그러므로 여행 중이라도 주일은 꼭 지켜서 예배에 참여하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 오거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참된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일을 잘 지키는가? 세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안식일은 선한 일을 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해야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장의 말씀을 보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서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한쪽 손이 오그라들었다는 말을 원어로 분석해 보니까 이것은 날 때부터 장애라는 말이 아니라 이분이 석수나 벽돌공으로 일했던가 봐요. 그래서 사고로 손을 못 쓰게 되어서 생계를 잇기 어려운 사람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보시고 고치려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지켜보는 사람들이 또 있었어요. 누군가요? 바리새인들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아야 한다고 가르쳤는데 그 중에 해서는 안 되는 일 중 하나가 참 놀랍게도 사람을 치료하는 일이었습니다.
안식일에는 사람 치료하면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상처를 입든지 질환이 생겼다면 그것이 악화되는 것을 막는 예방적인 처방은 안식일에 할 수 있지만 적극적으로 낫도록 치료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규정을 바리새인들이 세웠어요. 지금으로 치면 응급실 운영하면 안 됩니다. 병원 주일날 하면 안 돼요. 그런 법을 세웠어요. 그래서 당시 갑자기 아픈 사람이 있다면 하루를 어떻게든 견뎌야 됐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지나고 그 다음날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상처가 심해져도 치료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바리새인들이 전했어요. 그거 지키지 않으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인들의 생각도 아시고 병을 고치면은 박해받을 것을 아시면서도 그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고, 안식일에는 바리새인 사람의 생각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중심이라는 것, 그것 가르쳐 주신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내야 되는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어떻게 하는가가 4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여러분, 주님께서 무슨 대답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숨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우리는 특별히 더 선한 일을 해야 되고요. 안식일에 우리는 더 특별히 사람 살리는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안식일에는 어디 안 가고 뭐 안 먹고 뭐 안 한다는 이런 생각이 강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거룩한 모습이지만 더 거룩한 것은 안식일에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어떤 일입니까?
봉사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봉사합니다. 한 주간 세상에서 자기만을 위한 삶을 살았다면 주일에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도 하고 또 사람 살리는 일, 영혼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주일학교 교사가 되어서 그런 일, 말씀을 전하는 일도 하고 또 주일에 전도도 하고 병약한 사람이 있다면 심방도 하고 그렇게 하는 일. 여러분, 이 일을 오히려 주일에 더 많이 하고 더 힘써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주일 예배만큼이나 주일에 이런 선한 일, 섬기고 봉사하는 일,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 역설적으로 사람이 아무 일도 안 할 때 마음에 쉼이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선한 일을 하고요, 다른 사람 살리는 일을 하면 그렇게 보람이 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 마음에 쉼이 와요. 일은 했는데 쉼이 와요. 안식일에 쉬라 하셨지만 예외적인 일이 있다. 선한 일, 사람 살리는 일을 하는 것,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특별히 안식일에 더 해야 되는 소중한 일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의 얼굴에 참 평안이 생기고 마음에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시려고 주신 복된 날입니다.
아멘.
일주일 하루 꼭 안식하면서 여러분 제발 일벌레로 살지 말고 사람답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일에 꼭 예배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은혜 받고 치유받고 예수님께로서만 오는 참된 쉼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주일에 특별히 섬김과 봉사의 일을 해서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보람된 일을 감당해서 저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있고 이것이 인생이구나, 참으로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